오늘은 은퇴 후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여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차박 캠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은퇴 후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여시는 여러분께 차박 캠핑이라는 멋진 취미생활을 소개하고 안전하고 즐겁게 시작할 수 있는 기본 준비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은퇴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동안 바쁘게 살아오시면서 미처 즐기지 못했던 자연과의 교감, 여유로운 시간, 그리고 자유로운 여행을 차박 캠핑을 통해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제일 장 차박 캠핑의 이해. 일. 차박 캠핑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차박 캠핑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차박은 차량에서 하는 야영, 즉 차에서 밤에 캠핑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캠핑이라고 하면 무거운 텐트를 메고 산을 오르거나 복잡한 장비를 설치해야 한다고 생각하시기 쉽습니다. 하지만 차박 캠핑은 다릅니다. 차박 캠핑은 여러분이 소유하신 차량 그 자체가 숙소가 되는 캠핑입니다. 텐트를 칠 필요도 없고 무거운 짐을 나를 필요도 없습니다. 차량 뒷좌석을 눕히고 매트와 침낭만 있으면 어디서든 편안하게 밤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왜 은퇴자에게 차박 캠핑이 좋은가? 첫째, 체력 부담이 적습니다. 무거운 짐을 나르거나 텐트를 설치하는 고된 작업이 없습니다. 차에서 내리면 바로 자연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둘째, 안전합니다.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나 야생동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차량이라는 든든한 보호막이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화장실이나 식당 같은 편의시설이 있는 곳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고 짐을 많이 실을 수 있어 어 편안한 캠핑이 가능합니다. 넷째, 자유롭고 비용이 저렴합니다. 정해진 일정 없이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며 마음에 드는 장소에서 비용 없이 머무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께 필요한 자유가 아닐까요? 제이 장 차량 준비하기. 일. 어떤 차량이 좋은가? 제 차는 작은데 차박이 가능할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특별한 캠핑카가 아니어도 충분합니다. 에스유브이가 있으시다면 가장 좋겠지만 미니밴, 심지어 경차도 뒷좌석을 눕힐 수 있다면 차박 캠핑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차량의 크기가 아니라 그 안에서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느냐입니다. 이. 출발 전 차량 점검 필수사항. 차박 캠핑을 떠나기 전 차량 점검은 필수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안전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차박 중에는 전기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스마트폰 충전, 랜턴 사용, 선풍기 작동 등 생각보다 전력 소모가 큽니다.
출발 전 정비소에서 배터리 상태를 점검받으시길 권합니다. 특히 삼 년 이상 된 배터리라면 반드시 확인하세요. 장거리를 이동할 계획이시라면 타이어 점검은 필수입니다. 적정 공기압을 유지하고 마모가 심한 타이어는 교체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엔진오일과 냉각수. 엔진은 차량의 심장입니다. 엔진오일과 냉각수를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교체하세요. 특히 여름철 장거리 운행 전에는 냉각수 점검이 중요합니다. 또한 계절에 따라 에어컨이나 히터가 필요합니다. 작동 상태를 미리 확인하세요. 한여름밤이나 한겨울밤에 냉난방이 안 된다면 차박은 고역이 될 것입니다. 비상용품 확인도 중요합니다. 삼각대, 소화기, 구급상자는 차량에 기본적으로 비치해야 할 안전용품입니다. 물건이 있는지, 사용기한은 지나지 않았는지 확인하세요. 제삼 장 편안한 수면 환경 만들기. 일. 침구류의 중요성. 차박 캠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편안한 잠입니다. 푹 쉬지 못하면 다음날 운전도 여행도 힘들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허리와 목 건강이 더욱 중요하지 않습니까? 차량용 매트리스 또는 에어매트. 차량 바닥은 생각보다 딱딱하고 울퉁불퉁합니다. 반드시 매트리스나 에어매트를 준비하세요. 요즘은 차량 모델에 맞춰 제작된 전용 매트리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두께는 최소 오 센티미터 이상을 권장합니다. 에어매트를 선택하신다면 자동 팽창식이 편리합니다. 계절에 맞는 침낭 또는 이불을 준비하세요. 봄, 가을에는 삼계절용 침낭이 적당하고 여름에는 얇은 이불이나 여름, 여름용 침낭, 겨울에는 보온력이 뛰어난 동계용 침낭이 필요합니다. 집에서 사용하시던 이불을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익숙한 침구가 오히려 더 편안할 수 있습니다. 평소 사용하시던 베개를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낯선 환경에서 익숙한 베개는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목 건강을 위해서라도 자신에게 맞는 베개는 필수입니다. 차량 바닥을 보호하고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 돗자리나 방수 매트를 깔아주세요. 음식물이나 물이 쏟아질 수 있으니 방수 기능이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 이. 취침 공간 세팅하기. 뒷좌석을 완전히 눕혀 최대한 평평한 공간을 만드세요. 차량마다 방법이 다르니 평소에 미리 연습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좌석 사이에 틈이나 단차가 있다면 수건, 담요 또는 쿠션으로 메워주세요. 또한 차량의 작은 단차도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leveler가 필요합니다.
프라이버시 확보를 위해 창문에는 차광막이나 커튼을 설치하세요. 햇빛을 차단할 뿐만 아니라 외부 시선으로부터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고 보온 효과도 있습니다. 흡착식 차광막이 설치와 제거가 간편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하니 특별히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차박 캠핑에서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일. 환기의 중요성. 차량 내부는 밀폐된 공간입니다. 사람이 숨을 쉬면서 산소를 소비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합니다. 환기가 되지 않으면 두통, 어지러움, 심한 경우 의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창문 열어두기. 최소 두 개 이상의 창문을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열어두세요. 대각선 방향으로 열면 공기 순환이 더 잘 됩니다. 밤에 추울 텐데요? 하고 걱정하실 수 있지만 침낭이나 이불로 충분히 보온할 수 있습니다. 환기는 생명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차량용 유에스비 환풍기를 창문 틈에 설치하면 강제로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습니다. 배터리 소모가 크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입니다. 잠자기 전과 밤중에 한 번, 아침에 일어나서 문을 활짝 열어 환기하세요. 신선한 공기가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 엔진을 켜고 자지 마세요. 이것은 절대 금기사항입니다. 추운데 히터를 틀어야 하지 않나요? 더운데 에어컨을 켜야 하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엔진을 켠 채로 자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배기가스가 차량 내부로 유입되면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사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매년 이러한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춥거나 더워도 엔진은 끄고 주무셔야 합니다. 추위는 침낭과 담요로, 더위는 환풍기와 시원한 옷으로 대처하세요. 부탄가스 버너나 난로를 차 안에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산소가 부족해지고 일, 일산화탄소가 발생합니다. 조리는 반드시 차 밖에서 하세요. 삼. 안전한 주차 위치 선택. 경사진 곳에 주차하면 차량이 굴러갈 위험이 있고 잠자는 동안 불편합니다. 최대한 평평한 곳을 선택하세요. 차박 금지 구역을 무단으로 이용하면 불법입니다. 공식 캠핑장, 오토 캠핑장, 차박을 허용하는 휴게소나 주차장을 이용하세요. 요즘은 차박 전용 주차장도 많이 생겼습니다. 사람의 통행이 너무 많거나 너무 외진 곳은 피하세요. 적당히 사람이 있으면서도 조용한 곳이 다. 주변에 가로등이 있는지, 비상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잠들기 전 반드시 모든 문을 잠그세요. 하지만 비상시 탈출할 수 있도록 열쇠는 손에 닿는 곳에 두세요. 제호장 전기와 전자기기 활용하기. 일. 전원 확보 방법. 차박 캠핑에서는 생각보다 전기가 많이 필요합니다.
스마트폰 충전, 랜턴, 선풍기, 냉장고 등 다양한 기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스마트폰이나 랜턴 충전용으로 이만 밀리암페어 이상의 대용량 보조 배터리를 준비하세요. 최소 두 개 이상 챙기시면 안심입니다. 차량의 시거잭에 연결하면 이백이십 브이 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이나 전기 담요 등을 사용하려면 인버터가 필요합니다. 삼백 와트 내지 오백 와트 용량이면 충분합니다. Portable power station은 요즘 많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큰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 기기를 동시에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산이 허락한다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 유용한 전자기기. 밤에 차 안에서 책을 읽거나 활동할 때 필요합니다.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유에스비 충전식인 제품이 편리합니다. 캠핑용 랜턴은 밝고 오래갑니다. 차량용 선풍기와 히터는 유에스비나 시거잭을 이용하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여름에는 선풍기가, 추운 계절에는 전기 담요나 소형 히터가 도움이 됩니다. 단, 전기 소모량을 확인하고 차량 배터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휴대용 냉장고는 음식과 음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유용합니다. 크기와 전력 소모를 고려해서 선택하세요. 제육장 조리와 식사 준비하기. 일. 조리도구 챙기기. 부탄가스 버너가 가장 간편합니다. 일 구짜리면 충분하지만 여러 음식을 동시에 조리하려면 이 구도 좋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조리는 반드시 차 밖에서 하셔야 합니다. 조리기구는 작은 냄비, 프라이팬, 식기류 세트를 준비하세요. 캠핑용 제품은 가볍고 휴대하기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접시, 컵, 수저와 젓가락도 잊지 마세요. 식수와 물통. 깨끗한 식수는 필수입니다. 일 인당 하루 이십삼 리터 정도 준비하세요. 마실 물뿐만 아니라 설거지나 세면에도 물이 필요합니다. 큰 물통에 담아가면 편리합니다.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하려면 아이스박스가 필요합니다. 얼음이나 아이스팩을 넉넉히 준비하세요. 이. 식사 계획 세우기. 처음부터 복잡한 요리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라면, 즉석밥, 캔햄, 소시지, 계란 같은 간단한 재료로 충분합니다. 컵라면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과일은 비타민도 보충하고 입가심도 됩니다. 바나나, 사과, 귤처럼 껍질채 먹을 수 있는 과일이 편합니다. 견과류, 초콜릿 같은 간식도 준비하세요. 커피를 좋아하신다면 인스턴트 커피나 커피 믹스를 챙기세요. 아침에 차 밖에서 마시는 커피 한 잔은 정말 특별합니다. 쓰레기 봉투를 넉넉히 준비하세요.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를 분리할 수 있도록 여러 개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쓰레기는 집으로 가져와 버리거나 캠핑장의 쓰레기 수거함을 이용하세요. 자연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제칠 장 위생과 생활용품. 일. 위생용품. 차박 캠핑에서는 샤워나 세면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청결은 건강과 직결되므로 위생용품을 잘 챙겨야 합니다. 물티슈는 만능 아이템입니다. 손 닦기, 얼굴 닦기, 설거지, 차량 청소 등 다양하게 활용됩니다. 대용량으로 준비하세요. 드라이 샴푸는 머리를 감을 수 없을 때 유용합니다. 뿌리기만 하면 기름기를 제거해줍니다. 휴지와 키친타월 넉넉하게 준비하세요. 생각보다 많이 사용합니다. 손소독제 요즘은 필수품이 되었죠. 자주 손을 소독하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세면도구, 칫솔, 치약, 비누, 수건은 기본입니다. 캠핑장에 세면시설이 있다면 간단히 세면할 수 있습니다. 이. 기타 생활용품. 쓰레기 봉투 여러 장 준비해서 분리수거를 실천하세요. 음식물, 캔, 플라스틱, 일반 쓰레기 등으로 나눠 담으면 나중에 처 나눠 담으면 나중에 처리하기 편합니다. 차 안에서 음식을 먹다 보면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탈취제나 방향제를 준비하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날씨 변화에 대비해 여벌 옷을 준비하세요. 특히 속옷과 양말은 여유있게 챙기세요. 산이나 물가는 날씨 변화가 심합니다. 갑작스러운 비에 대비하세요. 접이식 우산이 휴대하기 편합니다. 차 안을 청소할 때 필요합니다. 모래나 먼지가 들어올 수 있으니 간단한 청소도구가 있으면 좋습니다. 제팔 장 안전과 비상대비. 일. 구급상자와 상비약. 기본 구급용품 소독약, 밴드, 거즈, 붕대, 일회용 장갑 등을 구급상자에 담아가세요. 작은 상처라도 즉시 소독하고 치료해야 합니다. 평소 복용하시는 약이 있다면 반드시 챙기세요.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등 중요한 약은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또한 소화제, 진통제, 지사제, 파스 등도 준비하세요. 벌이나 모기에 물렸을 때 바르는 약도 챙기세요. 알레르기가 있으시다면 항히스타민제도 필요합니다. 이. 비상시 대비용품. 엘이디 손전등과 여분의 건전지를 준비하세요. 밤에 화장실 가거나 비상 상황에 필수입니다. 헤드랜턴도 편리합니다. 비상식량 초콜릿, 견과류, 에너지바 같은 보존식품을 준비하세요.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차량용 충전기와 보조 배터리용 충전기를 모두 준비하세요. 휴대폰은 비상시 생명줄입니다. 비상연락망 출발하기 전에 가족이나 친구에게 일정과 위치를 알려두세요. 만약의 상황에 대비한 것입니다. 삼. 계절별 특별 대비.
여름철 모기약과 방충망, 모기와 벌레가 많으니 충분히 준비하세요. 자외선 차단제로 야외 활동 시 피부를 보호하세요. 얼음과 시원한 음료로 더위를 이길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겨울철 담요와 핫팩으로 추위에 대비하세요. 방한복과 장갑은 밖에서 활동할 때 필요합니다. 눈이 올 수 있는 지역이라면 제설용품도 준비하세요. 초보자를 위한 실전 가이드. 일. 첫 차박은 가까운 곳에서. 처음 차박을 시도하실 때는 집에서 한두 시간 거리에 익숙한 장소를 선택하세요. 공식 캠핑장이나 오토 캠핑장이 좋습니다. 왜 가까운 곳이어야 할까요? 만약 무언가 빠뜨린 것이 있거나 불편한 점이 생겼을 때 빠르게 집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익숙한 지역이라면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충분히 경험을 쌓고 자신감이 생긴 후에 점차 거리를 늘려가세요. 이. 시작하기 좋은 계절. 봄과 가을은 차박 초보자에게 가장 적합한 계절입니다. 날씨가 온화하고 덥지도 춥지도 않아 큰 준비 없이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벚꽃이 피는 봄과 단풍이 드는 가을은 경치도 아름답습니다. 여름에는 모기와 더위가 문제지만 낮이 길어 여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계곡이나 바다 근처에서 차박하면 시원합니다. 모기 대책과 환기에 신경 쓰세요. 겨울 차박은 보온이 중요하므로 경험을 쌓은 후에 시도하시길 권합니다. 하지만 추운 밤 차 안에서 따뜻하게 잠드는 경험은 특별합니다. 겨울 차박에서는 동계용 침낭과 충분한 담요를 준비하세요. 삼. 동행자와 함께. 처음에는 혼자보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시작하세요. 서로 도우며 배울 수 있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함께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로움도 덜하고 추억도 더 풍성해집니다. 사. 차박 동호회 활용. 요즘은 차박 동호회가 많습니다. 온라인 카페나 에스엔에스 그룹에 가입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추천 장소, 준비물, 주의사항 등 선배 차박러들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내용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